일단은 너무 오래 하면요 다 맵이 좁아요. 근데 이건 내가 하나 말해줄게. 이 고인물 분들, 이제 특히 좀 오래 한 분들, 45레벨 넘거나 40 좀 넘은 분들이 이제 하는 말이 뭐 퀘스트가 없다, 뭐가 없다 뭐 이러는데, 와우 같은 거 해본 사람들은 다 알텐데, 와우 퀘스트 해봤어요?
입각은 아무도 없는 달 밝은 밤에 홀로 소담에서 악몽을 무찌르네.
존나 의미 없는 잡몹 잡고 그 뭐 이상한 거 날라주고 이런 게 재미있어? 난 그런 거 재미 하나도 없는데. 이제 그냥 퀘스트 없는 게 나아. 쓸데없는 거. 메인 가는데 쓸데없는 거 10개 해야 되고 10개 해야지 메인 하나 나오고. 뭐 요즘 와우도 이제 어둠 땅 보니까 그런 추세는 거의 없어진 것 같은데, 반복해 막 레이드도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하는 거 그거 한 번 하고, 이제 뭐 하드 모드 도전할 사람들 하드 모드 하고 뭐 이런 식인데, 저는 원신 충분히 크다고 생각해요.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다음 화를 보세요.
뉴비들 입장에선. 고인물 입장에서야 좁지. 왜? 고인물은 맨날 똑같은 것만 하니까. 뉴비들은 올 때마다 신선해요. 처음에 모험 첫 떠났을 때를 아무도 생각 안 해. 개구리 올챙이적 시작 생각 안 한다는 게 인간이라는 게요. 개구리 올챙이적 시작 생각 못 한다는 게 다 자기한테 적용되는 말이거든. 근데 그걸 몰라 사람들이. 자기들 처음에 티바트 대륙 모험 떠날 땐 그렇게 재밌어 해놓고 시간 좀 지나니까 컨텐츠 부족한 거는 뭐 나도 납득은 하는데 맵이 좁다 뭐 할 거 없다 이러는데, 뉴비 입장에서는 할 거 많고 재밌어요 여전히. 그래서 좋은 게임인 거예요. 뉴비가 할 거 없는 게임이 제일 쓰레기 게임이에요. 고인물이 할 거 없는 거? 그거는 어차피 고인물 되면은 다 똑같아요. 어느 게임에도. 던파에도 똑같고 메이플에도 똑같고. 메이플 하는 거 뭐 있어? 맨날 레이드 돌고, 응? 레이드 돌고 사냥하고 레이드 돌고 사냥하고 이거밖에 없잖아. 던파는 레이드 돌고 에픽 맞추고 끝이잖아. 어? 그리고 이제 시로코픽 맞추고. 그 다음에 뭐 와우는 결국 레이드 뺑뺑이잖아. PVP랑 그거밖에 없잖아. 리니지는 PVP, 사냥, PVP 사냥, PVP 사냥 다 똑같아. 종결급 가면 다 맵 좁아져요. 리니지 가면은 결국 사냥터 어디가? 오만의 탑 간단 말이야. 오만의 탑이라는 그 갇힌 곳에서만 사냥을 해. 그러면 다 똑같아요. 결국 보면은 맵은 다 아무리 크게 만들어도 다 똑같아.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뉴비가 진입했을 때 맵이 넓게 느껴지느냐 좁게 느껴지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봐봐. 보통 모바일 게임을 하면은요, 문제가 뭐냐면은 모바일 게임을 했다 내가? 그러면은 이 요만한 화면 안에서 버튼 몇 개 누른 다음에 스테이지 넘어가는 게 다예요. 그거만 해봐 맨날. 그러면은 그냥 나는 그냥 맨날 그래요. 그냥 모바일 게임 하다 보면은 세실리아 꽃 주우러 가는 것만 해도 재밌어 나는 아직도. 아, 물론 할 거 없으면은 나도 던파해. 난 던파도 하는데 던파랑 이제 원신이랑 거의 똑같아요. 하면은 둘 다 운빨 존망 게임인데 그냥 재밌어. 그러니까 한 개만 원신만 하면은 당연히 할 게 없다고 느껴지는데 원신하면서 이것저것 같이 해야지 재밌지 게임을. 다들 그렇다니까? 모험 나설 때 이게 맵이 이렇게 다 가려져가지고 시꺼멓게 다 돼 있을 때 여기엔 뭐가 있을까? 여기엔 뭐가 있을까? 어떤 몬스터 있을까? 무슨 스토리? 이러면서 기대를 되게 많이 하고 그거를 겪으면서 지금까지 왔잖아? 그 과정은 다 기억을 못해 사람이. 지금만 생각해. 지금 당장 이나즈마 수메르 출시하잖아요? 그래도 컨텐츠 부족하다고 할 거예요. 왜냐면은 인간은 만족을 못해. 그냥 아예 지금 티바트 대륙 이외에 대륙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한 3년 걸릴걸? 2년에서? 고인물이 할 게 있으면 뉴비도 할 게 있음. 뉴비는 그냥 지금 딱, 그러니까 이게 원신 처음 시작하는 분들 이제 보면은요, 그것도 제가 분석을 좀 했어요. 보면은 뉴비들은 할 거 졸라 많아요 이 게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출퇴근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2달 정도 해야지 메인 퀘스트가 다 밀려요. 한 2달 정도. 진짜 주말 내내 원신하는 거 아니면은 한 2달 정도 해야지 메인 퀘스트가 다 밀리거든요. 직장인들 지금 이제 하시는 분들 보면은 2달이면은 패치가 거의 2개가 건너뛰어. 그럼 이제 성유물 들어갈 때쯤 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1.5에 시작했어. 그럼 1.7이 나와. 어? 성유물 끝낼 때쯤 되면은 1.8, 1.9거든? 그러면은 그런 이 뉴비들 입장에서는 할 거 많지. 근데 이제 1.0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할 게 없지. 1.1이나 1.2까지도 그래요. 예. 지금 진입하신 분들은 아마 계속 할 거 많을걸요 앞으로도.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 지금 좀 업데이트가 개발이 조금 느린 건 있어. 나는 좀 풀속성 왜 안 내놓는 건지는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상담 보기 전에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풀속성을 안 내놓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래. 원래 얘네들 입장에서는 1.5나 1.6 대 낼 생각이었을 거야, 치감구현을. 근데 종려 사태를 겪고 나니까 얘네들이 졸라 신중해진 거지. 어? 얘네들이 설마 이렇게까지 하겠어 했는데 영수증 한번 맞고 나니까 애들이 마탱이가 간 거야. 그러면은 봐봐. 예를 들어서 지금 번개가 아니면 뭐 풀이랑 해서 원소 반응 그 이름 갖다 붙이는 거 아무나 갖다 붙이면 되거든. 근데 예를 들어 격변인 대신 증폭을 줬다고 생각을 해봐. 풀에다가 번개 풀에 증폭을 줬어. 근데 지금 번개 포텐셜이 약하진 않거든, 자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만약에 증폭 계통을 넣었다 그러면은 갑자기 애들 티어표가 들쭉날쭉하면서 미친듯이 날뛸 거란 말이야. 바위 같은 경우에도 증폭딜을 넣어줬다고 생각을 해봐. 어? 아니면 격변이라든가 풀로. 그러면은 이게 메커니즘이 다 바뀌어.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물불 얼음은 좋은 걸 안 줘도 되거든? 좋은 걸 안 줘도 되는데 번개가 지금 이제 제일 문제인 거야. 바위는 그래 뭐 그 증폭 줘가지고 뭐 한방딜 좀 세게 만들어주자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격변이라든가. 근데 이제 번개한테 증폭을 지어주는 순간 밸런스는 우주로 가고, 증폭 안 말고 격변 주자니 뭘 줘야 될지 모르겠고 지금 이 상황인 거지. 난 모르겠음. 가무 때 시작했는데 뭔가 아직 할 게 없음. 가무 때면 1.3대인가? 그때쯤이면 아직 할 게 없다고 느낄만 하지. 난 여전히 원신 재밌어.